영어 단어 밑에 써 있는 한글 풀이를 보고 내가 그 영어 단어의 뜻을 유추해요. 결국 뜻이라는 게 감정, 상황, 분위기, 사람들의 표정, 이미지 이런 것들인데 그걸 내가 문자로, 한국어로 써 있는 문자로 보고 내가 그거를 파악을 해요. 그러면 결국 그것도 추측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추측이라는 거는 100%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한국어 풀이가 돼 있는 걸 보고 그 영어 단어를 안다. 결론은 그것도 일종의 추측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추측이 굉장히 위험한 이유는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추측을 할 때 감정, 상황, 분위기, 사람들의 표정, 이미지 이런 것들을 모아서 하나의 뜻으로 만듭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그런데 영어 단어 밑에 뜻풀이가 한글로 돼 있으면은 그 한글로 돼 있는 거를 읽고 우리가 머릿속에서 한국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만들어졌던 분위기나 감정 그런 것들을 다 불러와요. 그리고 그 영어 단어에 대입을 시켜요. 이래서 완전히 안 맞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게 맞지도 않는 드라이버를 어거지로 나사에 끼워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그럼 나사가 어떻게 될까요? 나사가 어거지로 돌아가긴 하는데 나사 구멍이 헐거워지겠죠. 그러다 보면 그걸 제대로 조이지 못하게 돼요. 우리가 해야 할 거는 그 영어 단어에 한국어를 대입시키는 게 아니라 한국어의 감정, 상황, 이미지, 표정을 거기다 대입할 게 아니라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분위기, 상황, 이미지, 표정을 거기다 넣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한국어하고 영어하고 완전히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할 때는 영어만 생각이 나게 되고, 왜냐하면 영어 단어를 보면 자동적으로 영어 하는 사람들이 보여줬던 표정, 만들었던 분위기 그런 것들이 그 영어 단어에 담겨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그게 한글로 뭐다, 한글로 이거를 뭐라고 한다 라고 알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영어를 하는데 한국어가 막 끼어들고 그렇게 되면 이게 말이 안 돼요. 두 가지 언어가 동시에 막 돌아가는 그런 체계는 없어요. 이게 한국어면 한국어고 영어면 영어지 이거 두 개가 막 섞여서 돌아갈 수가 없다고요. 우리 머리는 싱글 코어예요. 듀얼 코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두 개 다 한 방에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한 개만 가능해요.
만약 여러분 중에 내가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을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가능할 거예요. 근데 내가 라디오를 들으면서 설거지는 할 수 있어요. 내가 자전거를 몰고 가면서 라디오를 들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책을 읽으면서 라디오를 들을 수는 없어요. 우리 머리 자체가 그렇게 설계돼 있어요. 한국어를 하면서 영어를 같이 묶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유익한 정보였나요? 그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fresh하고 unique한 정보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oncub.com, oncub.com 무료 체험 기회 팍팍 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45분간 최대 3명의 강사분들과 100% 영어로 대화해 볼 수 있는 기회, 재미 삼아서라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I hope you guys sign up for oncub.com. It's oncub.com. Bye.